예, 얼마 전에 시골집에서 가족 모임 중에 작은 형님과 충주 자전거 라이딩 계획을 잡고 약속을 했었는데 그걸 지키기 위해서 지금 오늘 이렇게 충주에 와서 작은 형님과 라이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중앙탑에서 출발을 해서 조금 지나 이제 자전거 진입로 길에 와서 막 이제 자전거 라이딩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오늘 자전거 라이딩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 5분간 테스트 겸 달천강과 남한강을 끼고 도는 자전거 도로인 것 같은데 나름 아주 색다르고 운치 있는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측에 이쪽 보이는 곳이 달천강과 남한강 조정댐이 저 끝에 보이는데, 저쪽이 이제 이 댐이 서울로 가서 서울 사람들의 식수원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길이 좋긴 한데 약간 보수해야 될 곳들이 있네요. 자, 고! 자, 가보겠습니다. 또 날씨가 이제 기온이 올라오네. 좀 더 가다 보면 아마 조정댐이 보이지 않을까. 아, 이런 길이 슬립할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곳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예, 도로 옆으로 아주 그냥, 잘 돼 있긴 한데 데크가 낡았네. 구멍이 뻥뻥 나 있는 데가 있어. 집중해서 라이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자전거는 이런 내리막은 거저먹는 길이라 쉬는 길. 여기도 시에서 아마 빨리 이 자전거 도로 보수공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 아, 오랜만에 MTB를 타니까 아주 상쾌하고 기분 좋습니다. 여기는 충주댐을 끼고 도는 충주 라이딩 중입니다. 자, 저쪽 댐이 보이네요. 아까 멀리서 보이더니 이쪽입니다. 이쪽. 저기 조정댐. 네, 물을 대청호에서, 대청댐에서 한번 물을 잡아서 가둬놓고 이 조정댐에서 한 번 더 물을 가둔다고 합니다. 이게 댐이 있으면 댐 밑에는 분명히 발전소가 있을 텐데 발전소도 있겠죠. 자, 도로로 잠깐 나오고 여기입니다. 여기 임페리얼 레이크 CC가 여기 있구만. <laughs> 아, 저 산에 골프장도 있네. 자, 보이는 풍경이 조정댐을 지난 이제 하천이 되겠습니다. 자, 쪽에 라이더 분들도 계시네요. 자, 이제 아마 도로를 좀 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는 딱 상황 보니까 아닌가? 아, 자전거길이 계속 이어지네. 저쪽도 끊었다가 다시 또 가겠습니다. 자, 앞에 사이클을 타는 부부인 것 같습니다. 조금 도둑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도둑 촬영. 기아가. 예.
아니 저거 저기 아니야?
자, 이쪽 보이나? 이렇게 캠핑장입니다. 캠핑장, 노지 캠핑장.
아, 뭐 노리는 거야?
여기는 사이클 타는 거. 저 위에 보이는 거는 철길. 저 앞에 부부 라이더가 사이클 타고 가고 있는데 쫓아가려다가 봐줬다.
알겠어.
<laughs> 재밌어? 이렇게 해서 딱 따라다니면.
사이클이 MTB한테 따이면 열받지. 근데 뭐 저 사람들도 꾼이네, 뭐 딱 보니까.
사람이 딱 붙어가지고 뒤에 바람 딱 막아주고.
부부인 것 같아. 기아가 고단에서 튀어 어떻게 된 게, 아유, 안 타다 타니까. 자, 딱 끄고. 자, 여기가 캠핑장이 있는 곳이랍니다. 우회전! 목계 오토 캠핑장 맞나? 여기 뭐 배도 다니네, 배요? 있네. 자, 이거 유료 캠핑장인가? 목계 카누 체험하는 데가 있네.
금방 있고.
여기서 저쪽으로 터널이네. 어디서 쉬어? 그냥 한 바퀴 돌을까 여기? 자, 캠핑 구경. 다 뭐 장비 갖고 온 사람들이네. 카라반, 캠핑카 이런데 일반 텐트처럼은 서럽지. 아휴, 여기 보기 좋은 떡이지. 아휴, 저거 이런 거 참. 자, 이게 보면 저기 뭐 캠핑 대여하는 곳인가 맞네. 아, 사이트. 자, 오늘이 일요일이라 아마 어제 캠핑 멋지게 하고 오늘 아침에 아마 해장하는 시간이 있겠다. 이제 점심시간 되면 올라가겠지. 자, 어제 술 많이 드신 분들은 아직도 자겠다. 이런 거 뭐 그냥 자면 되지 뭐. 저녁은도 타도 되고. 아, 오늘 좋은 구경 많이 하네.
어떻게 보면 춘천보다 충주도 이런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
뭐 이제 도로 뭐 이제 뭐.
자.